네. 어, 우리 함께 기도해 어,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세션 보컬 합주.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그의 빗줄기 우리 부시도록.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그의 빗줄기 우리 부시도록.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이 어, 좌우가 분열되고 여러 환경들 속에서 어, 오늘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서로 너무 적대시하고 반목하고 또 질시하는 그런 상황들이 어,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어, 빨리 헌법의 기준에 맞는 상황들로 어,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 나누인 마음들이 하나 되고 또 어, 아픔과 사건 사고가 너무 많은데 하나님께서 상처진 마음들, 아픈 마음들 위로해 주시고 주님께서 다시 이 이십오 년 한 해를 우리가 구정전에 어, 다시 한번 어, 마음들이 하나 되어지고 우리가 한마음 한 뜻으로 다시 한번 새해를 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하나님 허락해 주시기를 우리 그 하나 놓고 기도하고 한 주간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주관하시고 붙들어 주시는 은혜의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나누어진 마음들, 아픈 마음들, 상처진 마음들이 하나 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헌정 질서가 많이 위태롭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아버지 또 새로운 구정, 아버지 또 한 번의 새해를 아버지 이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온 상황으로 우리가 맞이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눈물 짓는 영혼들, 아픈 마음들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이 민족과 이 나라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새로운 한 주 우리가 은혜 가운데 담대함과 아버지 주님께서 돌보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버지 남은 오늘 하루의 시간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늘문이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마침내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우리 위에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아멘.